모르겠어요.
소, 소. 작을 소 몇 번이에요?
팔 번.
그치, 팔 번. 자, 그 다음에 이십오 번에 일만.
일만.
응.
일 번.
일 번. 자, 그 다음에 이십육 번에 왕.
구 번.
왕, 그렇지. 임금 왕 구 번. 그 다음에 이십칠 번에
개녀?
녀, 녀.
여?
계집녀.
개개녀?
응.
육 번.
그치, 육 번. 자, 이십팔 번에 칠. 일곱, 칠.
오급 오 번.
오 번. 자, 그 다음에 이십구 번에
푸르다.
어, 이십구 번에 푸르다.
선생님 아까 뭔 거예요?
어, 언니가, 누나가 잠깐 시끄러워갖고.
안 시끄러웠는데.
음, 푸르다, 푸를 청, 푸르다.
나는 선생님이 시끄러워서.
이십구 번에 뭐예요? 알았어요. 이십구 번.
푸르다.
음, 몇, 맞아. 여, 뭐라고요? 삼십일 번에 뭐라고? 유찬아?
내가 배웠던 여성 이름이.
맞았어. 여선, 류.
육.
자, 그 다음에 삼십이 번에
어? 이것도 내가 배운 구인데?
맞았어. 두, 이. 자, 그 다음에 삼십삼 번에
어? 이거? 이게 뭐지?
맞았어. 뭐라고요? 삼십삼 번에?
먼저 선.
어, 먼저 선. 그 다음에 삼십사 번에 맞아.
성형.
형, 형. 그 다음에 삼십오 번에
안 보이는데 잠시만요.
아, 삼십오 번이 안 보인다 그랬지? 이렇게 하면 보이나?
이건?
음. <clears throat>
어, 가운데는 삼 번이에요.
맞아요. 자, 그 다음에 사십삼 번.
배울 학인데.
응?
어, 일단 그럼 사 번.
사 번. 자, 그 다음에 사십사 번에 맞아.
이 번.
이 번. 자, 그 다음에 잠깐만. 자, 여기 보이죠? 사십오 번.
네.
자, 번호 또 얘기해주세요.
일 번.
일 번, 달월. 그 다음에 사십육 번에는 뭐예요?
사 번.
사 번인데 얘 뭐라고 읽어? 사십육 번에?
어, 월 십.
맞아. 열, 십. 그 다음에 사십칠 번에 금, 쇠금, 성김.
금. 이 번.
그치, 이 번. 그 다음에 사십팔 번에
음, 삼 번.
그치, 얘 뭐라고 읽지요? 뜻가음.
백성민.
그치, 백성민. 자, 그 다음에 우리 사십구 번에 보이나?
다시 두 번 안 보여.
이렇게 하면 보여요, 안 보여요?
안 보여.
안 보여요? 이거는 획순인데 아무튼 유찬아 아직 끄면 안 돼요.
선생님?
네, 어머니 여기 지금 화면 보이죠?
네.
지금 오늘 한자 있잖아요. 그 시험 보는 거, 이번 주 토요일 날 시험 보는 거 한자.
네.
요거 지금 요렇게 해가지고 유찬이랑 유찬이가 이거 풀면서 맞히는 거 했는데 다 외웠더라고요.
네. 네. 네.
네, 그래갖고 여기 조금 안, 화면에 안 보이는 것들이 있어요. 번호가.
네.
그거는 그거 제가 그때 갖다 드린 책으로 다시 한 번만 봐주세요.
네.
네, 그리고 획순 요거 하는 거 여기 밑에 지금 잘려서 잘 안 보인다 그러더라고요, 유찬이가. 그 사십, <laughs> 그래도 사십구 번이랑 오십 번 그래도 한번 봐주세요.
네, 팩트는 포기해야 돼요. 네, 맨날 틀려요, 그거는. 근데 우리 스티커는 몇 개 붙이는 거예요?
네. 자, 오늘은 세 개 주세요. 너무 잘해갖고. 네, 오늘 세 개 붙여주세요, 어머니.
네, 알았어요.
네, 들어가세요.
네.
식사 맛있게 드시고요.
네, 먹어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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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히 계세요.
네, 안녕히 계세요. 네.